두 함수가 있어요. X축과 만나는 점을 각각 저렇게 저렇게. 저거 위에 있는 임의의 점 넓이의 최대값 생각해봐라. 자, 그려볼까? A의 범위는 뭐라고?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. 일단 사인 그래프를 그릴 건데 삼 엑스라 돼 있네. 주기가 삼분의 이 파이란 말이야.
삼분의 이
그러면 아, 좀 껄끄럽긴 하네. 삼분의 파이, 삼분의 이 파이, 파이. 주기가 삼분의 이 파이니까 여기까지 한 바퀴 다 돌아야 돼. 그러면 여기까지 사네. 엄청 올록볼록 하겠네요. 이렇게 그려주면 된다는 뜻인 거예요. 이렇게 됐어요. 그 뒤엔 더 있겠지만 이 정도만 그리면 될 겁니다. 자, B는 이분의 파이부터 파이까지래. 이놈의 주기가 뭐죠?
팔
파이가 될 거야. 그럼 여기까지 한 바퀴 돌면 된다는 뜻인 거예요. 삼이라는 걸 기준으로 잡았어. 그럼 그래프가 적당히 요 한가운데 잡고 삼 요 정도 잡고 이렇게 생겼을 거야. 어? 어, 파이 맞네. 요렇게 생겼을 거야. 그렇다면 여기가 뭐더라? A다. 여기가 뭐더라? B다. 뭐 이런 뜻이 되겠지. 요 범위를 참고를 해서. 됐어요. 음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요 길이는 이제 생각할 수가 있다는 뜻이 될 것이고, 차근차근 생각해 보면, 그 다음에 요 곡선 위에, 이 곡선 위에 <clears throat> 임의의 점 P가 존재하고 있다. 그때 삼각형 넓이의 최대래.
높이 사
뭐 당연히 최대 높이 사를 결정해 주면 된다 이 말이겠지. 아무 때나 써도 상관없어요. 여기 있어도 상관없어요. 아무튼 높이는 사로 확정. 자, 그러면 뭐를 찾아주면 돼?
A B
에이비 길이만 찾으면 됩니다. 자, 사인 사, 사 사인 삼 엑스가 영이 되고 싶대. 자, 이거 찾을 때 별로 어렵지 않아요. 사인 삼 엑스가 뭐야? 영이지. 그럼 사인이 영이 되는 걸 찾는 거예요.
영
삼 엑스를 직접 찾는 겁니다. x를 찾으려고 하지 말고 삼 엑스 자체를 찾아봐란 말이에요. 즉 y는 sin x라는 것이 있는데 그래프가 뭐 이렇게 있을 거야. 언제 영이야? 영, 파이, 이 파이 뭐 이런 게 영이란 말이야. 그럼 여기서는 삼 엑스가 뭐일 때란 말이야? 영, 파이, 이 파이 이런 게 될 때 영이란 뜻인 거예요. 그러니까 x는 영 또는 삼분의 파이 또는 삼분의 이 파이 이런 건데 당연히 이거다라는 걸 알 수 있겠지.
삼분의
또는 주기의 절반 위치가 당연히 영이 될 수밖에 없다. 이렇게도 해석은 할 수 있고요. 뭐 아무튼 이렇게 찾아가자. 그럼 A 위치가 삼분의 파이랍니다. 그럼 B 위치는 코사인 그래프를 그려보세요.
여기가 이 파이제. 요 가운데가 뭐야? 파이제. 여기가 뭐야? 이분의 파이. 여기가 이분의 삼 파이라는 뜻인 거예요. 즉, 어, 코사인 이엑스라고 하는 것이 영이 되기 위해서는 이엑스라는 것이 이분의 파이이거나 이분의 삼 파이나 이런 것들이 된다라는 뜻인 거거든. 그러니까 x는 이분의 파이보다는 커야 되니까 사분의 삼 파이로 결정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b를. 따라서 b 빼기 a. 사분의 삼 파이에서 얘를 빼. 구에서 사를 빼. 그럼 십이분의 오 파이. 곱하기 높이 최대는 사라는 게 뻔하고요. 이분의 일까지. 육분의 오 파이.